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이정선님의 손금해석 파트 2 진행합니다. 파트 1에서 못했던 두뇌선 감정선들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처음에는 두뇌선과 생명선이 떨어져 있는 정도를 볼 건데 선천적은 붙어 있어요. 이렇게 둘이 붙어 있다가 떨어지는데 이런 스타일, 즉 운명적이었다면 그런 손금을 따라갔다면 step by step의 신중한 연애 스타일을 추구하는 거예요. 만난 지 며칠 후에 손잡고 그 다음에 뽀뽀하고 이렇게 진도를 천천히 밟아가는 단계 단계형의 연애 문제 스타일을 갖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손을 주신 게 아까는 좀 핀손인데 지금 약간 오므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간격이 좀 짧아 보이지만 원래 핀 손금에서 한 0.5cm 떨어져 있거든요. 1cm 떨어진 거랑 0.5 떨어진 건 좀 틀려요. 여하튼 이거는 동양적인 패턴을 갖고 있어서 동양 사람 스타일인 섬세함, 신중파이면 이쪽은 서구형, 유럽형이기 때문에 서양 사람들의 특징인 적극성, 과감성 뭐 이런 것들을 갖고 표현하는 거예요. 일단 0.5가 떨어지면 첫 번째, 사려 없음, 남을 배려심이 조금 부족해. 왜? IM이 위주로 되는 개인주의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또 두 번째는 무계획파예요. 그 다음에 사소한 일로 버럭 화를 못 참아서 뭐가 생겨? 사소한 사랑싸움, 별것도 아닌데 콧대 못 참아서 버럭 화를 내서 사랑싸움이 지지고 볶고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는 0.5 떨어진 선을 갖고 계세요. 또 하나는 이분의 감정적인 측면 한번 따라가 보면 여기에도 밑에 지선이 밑으로 나 있어요. 하향하는 직선, 여기도 하향하는 선들이 지금 있는데 감정적인 측면에서는 일단 우울 기질인 거예요. 기질적으로 우울적인 기질을 갖고 있으면서 센티멘탈한 기질을 갖고 있으면서 반대로 이렇게 상향하는 선도 갖고 있어요. 그게 불특정 다수의 원조를 힘입어서 올라간 운명선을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요 인간관계 호탕성, 개방성을 갖고 있는 건 굉장히 장점으로 작용하는데 이율배반적이죠. 네, 사교성과 뭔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선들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면에는 우울적인 기질로 밑으로 가라앉는 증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게 같이 맞물려서 본다면 이분이 선천적이든 후천적이든 감정선의 지선이 하나 내려와서 어디랑 만나냐면 두뇌선이랑 연결이 돼요. 이렇게 하나는 더 많이 내려와서, 자, 두뇌선이 이쪽으로 두뇌선에 만나지 않고 지선이 여기 생명선과 두뇌선이 시작한 요 지점까지 내려왔다면 치정 문제, 칼부림, 무법천지가 되지만 이렇게 두뇌선에 그냥 맞닿을 때에는 어떤 성격이냐면 사랑에 대한 고백이나 사랑하는 마음을 전달하는 게 서투른 거예요.
즉 본인은 내 가족, 내 신랑, 내 연인에게 고백을 잘 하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거꾸로 말하면. 왜? 사랑 싸움은 많이 해. 그런데 미안해, 사과하는 마음, 널 좋아하는 마음 이걸 잘 표현하지 않는다면 그때그때 문제를 해결을 못하게 된다는 소리예요. 그걸 반증하는 게 이분은 결혼선이 후천적인 결혼선이 없어 보여요. 여기 선이 결혼선이거든요. 선천적으로 하나 있네요. 근데 후천적으로 요 결혼선이 가로 손금 하나가 없습니다. 그 뜻은 결혼을 못한다는 뜻 아니고 그럼 결혼하지 말할걸 이런 뜻도 아니고요. 결혼에 대한 관심도가 적었을 때도 나타나요. 즉 내 인생의 목표는 이분은 자기의 보람찬 일을 추구하는 거에 영역이 가 있고 두뇌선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요. 다방면에서 호기심이 많고 모든 분야를 많이 여러 가지 분야를 다 많이 관심 있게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애정적인 측면에서 나의 중요성은 떨어져 보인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감정적인 측면에 내 곁에 있는 내 사람에게, 내 남자에게는 그 표현이 서툴 수 있으니 부탁인데 같이 사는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애정 표현을 많이 하셔서 분위기가 좋게 유하게 흘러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남들하고의 인간관계는 좋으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처지는 선을 갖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랑 싸움 바로바로 사과하시고 바로바로 좋아하는 사랑 표현 반드시 해주시길 바란다는 팁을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이 4번 선을 주심히 봐야 되는데 여기도 선천적으로 4번 선이 지금 있어요. 여기가 어디죠? 제2 화성의 언덕이죠. 여기가 적극성, 과감성의 언덕부터 시작해서 쭉 올라와서 다행히 두뇌 선에서 살짝 지금 멈춰 있거든요. 약정 모두. 근데 이게 더 올라와서 감정선을 끊거나 치받아서 올라가면 손금이 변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 손금이 난 지금 올라갈 것 같아. 지금 갑자기 진해지기 시작했어 라고 느껴지면 이거는 이혼을 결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혼 이외에도 친구와의 절연도 있고요. 형제 자매까지의, 그리고 부모님하고의 절연까지도 생각하는 절연 또는 이혼을 결심할 때 나타나는 이혼 결심선이거든요. 따라서 이혼이 지금 나쁜 거 아니고요. 절연할 만한 이유가 있으면 당연히 절연을 해야 되죠. 하지만 감정적인 문제, 우울 기질이라든가 사랑에 대한 자기 표현을 못한 상태에서 빚어지는 이혼 또는 절연이라면 조금 재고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하고 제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파트 3에서는 재밌는 점 관련해서 생명선 관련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구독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